스님과의 브런치. 반지현 에세이. 프롤로그. 좋아하는 것을 더 좋아할 수 있도록. 좋아하다. 요리를 좋아한다. 글을 쓰게 된 이유는 줄곧 책 곁을 맴돌다 보니 어쩌다 글이 된 것인데, 책 곁을 맴돈 가장 큰 이유는 순전히 요리책 때문이었다. 책장마다 다소곳이 앉아있는 고운 빛깔과 자태의 사진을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황홀했다. 한 장 한 장이 미술관에 걸린 작품처럼 아름다웠다. 게다가 이 아름다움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천재의 것이 아니라 비슷하게나마 흉내낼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에 몹시 안심이 되었다. 나의 요리책 사랑은 한글을 막 깨친 5살 무렵부터 시작되었다. 누렇게 빛바랜 비닐 커버에 두툼한 두께를 자랑하는 주부 요리 백과, 정작 주인인 엄마는 잘 보지도 않던 나, 엄마 따라간 미용실 한편에 비치되어 있던 여성 잡지의 요리 섹션을 탐독했다. 지금 나오는 책들에 비할 수 없을 정도로 조악한 화질에다 크기도 작은 사진이었지만 조리 과정을 눈으로 따라가며 요리의 맛을 가늠해 볼 수 있어 마음이 흐뭇했다. 돈가스 옷은 밀가루, 달걀물, 빵가루 순으로 입히는 거구나. 이렇게 하면 정말로 이런 요리가 나오는 건가? 요리책을 뒤적이는 시간이 쌓일수록 책 속의 요리를 실제로 만들어 보고 싶어져 안달이 났다. 먼 발치에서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었다. 완성된 요리의 맛도 궁금했지만 그보다는 책에 나오는 순서대로 하나하나 짚어가며 그 과정을 직접 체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컸다. 요리책만 믿고 따르면 나도 사진 속에 아름다운 요리를 정말로 만들 수 있는지 알고 싶었다. 어린이 혼자 불을 마음대로 쓰게 내버려 둘 리 없으니 집이 비는 날만 기다렸다. 엄마가 외출이라도 할라치면 들뜬 얼굴을 감추느라 힘들었다. 엄마가 현관문을 열고 나감과 동시에 주방으로 달려가 달걀 하나라도 프라이팬에 깨트려야 직성이 풀렸다. 다락문을 열어젖히고는 냄비와 버너를 챙겨 계단을 기어 올라가 책을 펼쳐놓고 이런저런 것들을 따라했다. 위험합니다, 여러분. 다락에서 피어오른 연기가 집안을 자욱하게 덮어 집으로 돌아온 엄마에게 혼나기 일쑤였지만 엄마가 아끼던 무쇠팬으로 요리를 한답시고 달아오른 손잡이를 그대로 잡았다가 손에 커다란 물집이 생겼던 날의 감각은 아직도 또렷하다. 뜨겁고 쓰린 건 둘째치고 물집 출생의 비밀을 들킬까봐 가슴이 내내 두근거렸다. 엄마는 다 알고 있었겠지만.
다시 좋아하다. 졸업 후 사회생활이라는 걸 막 시작한 인턴 때였다. 회사에 적응하느라 몸과 영혼은 늘 탈진 상태였다. 에어컨이 풀가동되는 사무실에 앉아 있어도 등에선 식은땀이 흘렀다. 언제 또 무슨 실수를 할지 몰라 마우스를 잡은 손은 항상 덜덜 떨렸다. 아무리 주의를 기울여도 어김없이 실수를 저질렀고 그럴 때마다 상사에게 호되게 혼나기 일쑤였다. 회식 자리에선 누군가 곁에 앉아 내 허벅지며 팔뚝을 슬쩍슬쩍 만졌다. 억울했고 슬펐고 분노했지만 어렵게 들어간 회사였다. 어느 늦은 밤 터덜터덜 집으로 가는데 문득 요리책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 뒤 퇴근 후 틈만 나면 서점에 들러 요리책 섹션을 어슬렁거렸다. 어릴 때 보던 것과는 차원이 달랐다. 올컬러에 책장 가득 사진이 시원시원하게 실려있어 볼맛이 났다. 특히 아름다운 베이킹 책이 차고 넘쳤다. 몇 권씩 구입하다가 결국엔 오븐을 샀다. 그때부터 주야장천 뭔가를 굽기 시작했다. 째째하게 달걀 프라이를 붙이고 가끔 큰맘 먹고 크로켓을 튀기는 것 말고 대범하게 밀가루와 설탕, 달걀을 슥슥 섞었다. 끓는 점을 훌쩍 넘어 180도, 때론 230도까지 치닫는 온도도 마음에 들었다. 숱한 실험에는 당연히 숱한 실패가 잇따랐지만 야근 후 집으로 돌아와 녹초가 된 상태에서도 밤이 이슥하도록 베이킹 책을 들여다보았다. 아무리 피곤해도 요리책만 보면 힘이 났다. 본격적으로 자취를 시작하면서 나를 말릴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공간과 금전 개념 없는 사회초년생의 구매력이 만나 시너지를 냈다. 오븐의 뒤를 이을 뭔가를 계속 사들였다. 믹서, 건조기, 와플기, 각종 양념과 온갖 허브. 1인 가구인데다 대부분의 끼니를 밖에서 해결하면서도 써보고 싶은 마음을 억누를 길이 없었다. 퇴근 후엔 늘 주방에 있었다. 공간의 쓰임이 나뉘어 있지 않은 작은 원룸이라 주방이라 말하기엔 좀 민망하지만 밀가루와 달걀을 반죽해 머핀을 굽고 고기를 양념에 재워 육포를 말리고 과일청을 담그고 잼을 만들었다. 만두를 빚고 국을 끓이고 가지를 튀기고 고구마를 삶고 깨를 볶고 떡을 쪘다. 정신을 차려보면 작은 싱크대가 흘러넘치도록 닦아야 할 접시가 산더미였지만 요리하는 걸 멈추지 못했다. 그렇게나 회사 다니는 걸 힘들어했으면서 어떻게 집으로 돌아와 새벽까지 요리를 할 수 있었을까?
지금 돌이켜보면 그 무렵의 나에겐 안전에 대한 욕구가 강했다. 처음 맛본 사회는 나를 보호해줄 사람이 없는 세계였다. 나 혼자 맞서야 했고 스스로 나를 변호해야 했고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다. 그때 나는 사무실에 앉아 옷이 다 젖도록 식은땀을 흘리고 마우스를 잡은 채 손을 떠는 무력한 일개 인턴일 뿐이었다. 그런데 요리의 세계는 달랐다. 호기롭게 요리책을 쫙 펼치고 쓰여있는 대로 차근차근 순서를 따라 하기만 하면 멋진 결과물을 완성할 수 있었다. 이거 봐! 나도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 세상을 향해 크게 소리치고 싶었다. 요리를 하고 있으면 마음이 편했고 비로소 제대로 살아있는 기분이 들었다. 할 줄 아는 요리가 점점 늘어났다. 한여름에도 좁은 원룸에 180도의 오븐을 켜놓고 땀을 뚝뚝 흘리는 열정도 있었다. 가끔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 밥과 국을 끓여주면 친구들이 두 그릇씩 뚝딱 비웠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게 흐뭇했다. 더 좋아하다. 밥은 남기면 안 되고 김치로 밥그릇까지 닦아 먹어야 한다는 기본적인 그리고 썩 유쾌하지만은 않은 정보만 가지고 참여한 템플스테이에서 처음 사찰 요리를 만났다. 늘 2D로만 보던 요리책 속의 아름다움이 눈앞에 3D로 구현되다니. 너무 아름다워서 젓가락도 못 대고 요리가 담긴 접시를 물끄러미 바라봤다. 그 무렵에 나는 그 좋아하던 요리와 꽤 오랜 시간 결별 중이었다. 일이 바빠 집에 돌아오면 늘 쓰러지듯 잠들었다. 돈을 쓰는 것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보상하던 때였다. 자꾸 뭔가를 사들였고 유명하다는 맛집 탐방에 열을 올렸다. 집에 돌아오면 냉장고를 열어 배가 터질 때까지 손이 잡히는 대로 집어먹거나 과자로 대충 끼니를 때웠다. 인터넷으로 OS를 얼마나 많이 샀던지 동네에서 마주친 택배기사님이 OS 많이 시키는 분! 하고 아는 체를 할 정도였으니 하루에 40개씩 먹었습니다. 내가 나를 완전히 놓치고 있었을 때 템플스테이에서 만난 아름다운 한 그릇 덕분에 다시 주방에 섰다. 사찰 요리 덕분에 밥상 위의 계절을 읽게 되었고 제철 식재료로 내 몸을 보살피는 법을 배웠다. 다른 존재의 처지를 생각하는 사찰 요리의 정신이 나에게 스며 자연스럽게 채식을 시작했고 인생의 대부분 무리 속의 고요한 1인을 자처해왔던 내가 처음으로 나는 채식을 합니다 라고 목소리를 냈다. 메아리처럼 돌아오는 타인의 반응에 대처하면서 나를 변호하고 보호하는 법을 배웠고 이 과정을 통해 내가 결코 무력하지 않음을 깨닫게 되었다. 맞서기만 하던 세상과 다정하게 만나는 방법도 배우고 있다.
지금도 사찰 요리에 기대해 이렇게 글을 쓰고 내 글을 읽어주는 고마운 분들과 소통하고 있으니까. 지난해 여름 친구들과 괌에 다녀왔다. 돌아오는 새벽 비행기에서 아기 중창단의 울음소리 때문에 단 한숨도 못 자고 뜬 눈으로 한국에 도착했다. 당장 집으로 가서 누워도 시원찮을 판에 어지러워 토할 것 같은 몸으로 캐리어를 끌고 사찰 요리 수업을 들으러 갔다. 도마 앞에 서서는 제정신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요리를 하는 내내 기분이 좋았다. 몽롱한 가운데 좋다는 감각만은 또렷했다. 그 다음 날에는 새벽 4시에 일어나 대전의 한 절에서 열리는 사찰음식 축제에 다녀왔다. 주말에도 사찰 요리 수업을 듣느라 현관에는 그 주 내내 채 풀지 못한 캐리어가 우두커니 서 있었다. 인천공항에서 2시간 동안 캐리어를 끌고 수업을 들으러 가면서 비몽사몽간에 수업을 들으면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새벽 4시에 눈을 번쩍 뜨곤 대전으로 가는 기차를 타러 역으로 향하던 그때야 비로소 알았다. 내가 사찰 요리를 얼마나 좋아하고 사랑하는지를. 여행으로 생긴 일상의 빈칸을 무심결에 가장 좋아하는 것으로 채우는 내 모습을 보며 여행은 좋아하는 것을 더 좋아할 수 있게 해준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동안 내가 해온 요리는 세상으로부터의 도피처였다. 불안하지 않기 위해 요리했다. 세상으로 향해 있던 모든 감각을 다 닫고 눈앞의 요리책에 코를 박았다. 그런 내게 사찰 요리는 요리가 세상으로부터의 도피가 아니라 내가 속한 세상을 넓혀가는 훌륭한 방법이라는 것을 가만히 일러주었다. 사찰 요리 덕분에 눈앞의 하루를, 다가오고 사라지는 계절을, 내 곁의 사람들을, 내게 주어진 삶을 좀 더 좋아할 수 있게 되었다면 과장이려나?